야! 야! 함부로 해 그냥. 왜 그렇게 적법하게 생각하셨습니까?
그게 제가 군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군인들은 그런 판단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소방위 사령부의 사령관씩이나 돼가지고 군통수권자가 법률 전문가 출신이니까 생각을 하지 않고 결정을 하니까 내란 수괴도 증인도 내란죄로 구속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.
우리 저 수방사령관 식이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게 기본 생각이 그러세요?
조용히 하세요! 국민의힘 간사가 다른 의원 질의에 끼지 말자고 오전에 이야기했습니다. 제발 본인을 좀 돌아보세요, 강선영 의원. 야! 소방사령관씩이나 돼서 그랬지, 그러면! 일반 사병이 그랬어?
강선영 의원이 그걸 사과하라고 하는데 식이라는 단어를 가장 많이 쓴 의원은 강선영 의원입니다. 저보고 맨날 육군 대장 식이나 돼서 이렇게 해도 저는 참았습니다.